안녕하십니까. 삼캐는어부 오늘 또 인사드립니다. 오늘이 유월 십사일. 어, 제가 오늘 하, 산행은 꽃송이 버섯 산행을 왔습니다. 작년에는 유월 십삼일 와서 어, 유월, 유월 십삼일 날 와서 꽃송이 버섯을 보고 갔는데, 아, 올해 그 시기에 맞춰서 왔는데 지금 산딸기가 한참 익어가고 있습니다. 산딸기가 한참 익어갈 때 이제 꽃송이 버섯이 시작해서 여름 장마 끝나고 칠월 말까지 피크를 이룰 것 같은데, 어, 오늘 또 필요한 사람이 있어서 한번 둘러보러 왔는데 하, 있을지 모르겠네요. 한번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동하겠습니다. 일 차 꽃송이 버섯 구강자리는 가물어서 이제 안 올라와 가지고 어, 패스하고, 이곳이 해마다 많은 꽃송이 버섯을 채취하던 구강자리인데 하, 아직은 안 보이는데 저쪽 끝에까지 한번 천천히 둘러보겠습니다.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 보면은 꽃송이 버섯이 있어야 되는데 아, 안 보이네. 누가 왔다 갔나? 여기 밑에도 나는 자리고. 참고로 꽃송이 버섯도 송이버섯, 능이버섯처럼 나는 자리에 주로 나거든요. 나는 자리는 나니까 한번 채취, 채취했던 자리는 잊어먹지 말고 기억해뒀다가 다음에 와서 또 채취하면 또 채취할 수 있습니다. 야, 근데 어째 나던 자리에 하나도 안 보이네. 여기도 있던 자리인데 없고, 좀 더 둘러봐야 되겠네. 꽃송이 버섯은 없고 여기 이렇게 덕다리 버섯만 올라와 있네. 꽃송이 버섯이 안 올릴 리는 없는데 아마 누군가가 채취해 간 것 같아. 여기는 한 보름 있다가 또 와봐야 되겠네요. 어, 이 덕다리 버섯도 뭐 항암에 좋고 이장에도 좋고 하지만은 어, 오늘은 제가 원하는 버섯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패스하고 또 이동하겠습니다. 어, 여기 계곡의 물가 옆으로 지나가는데 냄새가 솔솔 향기가 나서 뭔가 했더니 자 보시죠. 드디어 가지더부살이가 꽃을 피웠습니다. 냄새가 솔솔 나고, 자 보실까요? 여기에 자, 보시죠. 어, 가지더부살이가 이제 꽃을 피워서 지금 한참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정말, 야, 여기도 있고 저쪽 일로에서 쭉 연결이 돼 있네. 여기도 꽃이 피어 있네. 여기도 있고 이쪽 가에도 이 근처가 다 가지버, 가, 가지더부살이 자생지 군락지네, 군락지. 예. 꽃이 올라오기 시작했네. 예. 볼까요? 얼마나 긴, 좋나? 예, 부러졌다. 자, 가지더부살이 이제 막 꽃을 피우기 시작했네. 이게 좀 더 꽃을 더 활짝 피우면 향기가 더 좋아집니다. 자, 몇 개만 채취해 볼까? 어휴, 꽃을 피워가서는 향기가, 향기가 정말 좋네. 지난주에 한 보름 전에 조금 캐간 거는 그거 말려가서는 볶아가지고 차 끓여서 다 먹고, 조금 더 또 채취해가지고 가서 아, 말려서 또 볶아가지고 차 끓여 먹어야 되겠어. 볶아서 살짝 후라이팬에 살짝 볶아가지고서는 말린 다음에 볶아서 차 끓여 먹으면은 맛이 정말 좋아요. 그런데 어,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. 이거 가지더부살이, 가지더부살이 이거 저기 술 담그면 술도 맛있다고. 좀 술 담글 거 가지고 해가지고 가가지고 말려가지고 술도 한번 담궈볼까요? 아, 가지더부살이입니다. 가지더부살이 여기 또 엄청 많네. 아, 근데 여기 거는 길이가 길지 않아요. 이 정도. 자, 보시죠. 아주 이쁘게 꽃을 피웠네. 향기가 꽃을 피우면 엄청 좋습니다. 자, 보시죠. 가지더부살이. 야, 여기도 꽃을 피웠네. 이야. 자세히 보면 하나 발견하면 주위에 엄청 많습니다. 뭐 여기저기 막 꽃을 피워서 올라왔네. 이야. 여기도 조금 채취하고. 우와. 여기 거는 굵게 보십시오. 우와, 이건 엄청 굵네. 와, 머리가 굵고. 자, 보시죠. 아, 실하다. 아주 뭐 꽃을 피우고 이제 탁탁 끝이 벌어졌어. 꽃을 피우려고. 또 마저 채취합시다. 가지더부살이 꽃다발. 으하하하하. 이동. 여기 보십시오. 예. 가지더부살이 꽃밭이야, 꽃밭. 야. 저 밑에 이거 찾다가 밟아가지고 다 부러지고 그랬네. 여기도 있는데. 아, 저 건너편에도 있고 조심해야 되겠네. 발 밟는 데마다 다 있어가지고 막 발로 밟아가지고 여기 한 군데 있으면 수북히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항상. 지금 제가 밟고 있는 이 무릎을 끓고 있는데 무릎 꿇는 밑에도 가지더부살이가 있어요. 아, 요거 보이는 거 조금 좀 더 채취해가지고 갑시다. 잠깐 한 이십 분 정도 채취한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물 끓여 먹겠네. 아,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아요. 어, 꽃송이버섯 채취러 왔는데 어, 올해 철이 좀 빠른 것 같은데 여기는 또 안 올라왔네. 그 너무 가물어서려나? 어, 한 이 주 뒤에 다시 와봐야 되겠, 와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하산길에 또 가지더부살이 군락지를 만나가지고 여기서 가지더부살이 좀 채취해가지고 갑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